Day to day, I'm
안녕. 오늘은 고성에 여행을 갑니다. 지금 고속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day to day, fighter, holding my head up high. Be strong or be down by
짜잔! 너무 좋아요. 안녕. 기다리는 중. 12층이에요. 제일 높은 층수예요. 갑니다. 오. 짜잔. 룸투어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너무 좋아. 남승횟집입니다. 아강. 짠. 짠! 왔어요. 새로운 제품들로 세안을 하고 스킨케어까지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시원하게 까줍니다. 일단은 저는 이 폰즈, 저의 인생 립앤아이 리무버라고 할 수 있죠. 유튜브에서 추천템으로 보고 쭉 요것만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립앤아이 리무버로 해주고 클렌징 워터나 오일을 사용해주는데 오늘은 짐을 최소화했기 때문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충전식이거든요. 여기에 충전을 밤새 해왔습니다. 핑크색인 게 마음에 들어요. 튠에이지 듀얼 스핀 스파라는 기기인데 한 번 누르면 이게 저속 상태로 세안을 할 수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고속으로 빠르게 브러쉬가 회전됩니다. 이렇게 엄청 빠르죠? 이렇게 지워주는 거죠. 보시면 이렇게 양방향으로 초극세모 브러쉬가 회전을 해요. 물을 살짝 묻힙니다. 클렌징 제품은 더 하르나이 카밍 퓨어 클렌저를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짰어요. 얼굴에 물을 묻히고 헉! 우와.
자극이 없는 느낌이에요. 부드러워. 오! 느낌이 너무 좋아. 저자극 클렌징 디바이스라고 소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써보는데 진짜로 부드러워요. 제가 눈에 들어갈까봐 눈을 뜨진 못합니다. 75초를 안 채워도 될 것 같아요. 충분히. 75초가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꺼집니다. 짠! 딥포어 클렌저 이 제품을 사용해서 1분 모공팩을 해줄 거예요. 1차 세안 후 마른 얼굴에 도포를 해주고 롤링해서 씻어내면 되는 1분 모공팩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유튜버 추천템으로 이미 올리브영에서 유명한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싹 흡착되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제 예상에. 1분 기다린 다음에 씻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롤링을 해주고 뻑뻑해졌을 때 씻어내는 팩이래요. 근데 지금 조금 제가 한 2분 정도 하니까 이렇게 뻑뻑해졌거든요. 이제 씻어내면 될 것 같아요. 씻고 올게요. 안 씻고 있었네. 쏘내추럴 어성 식초 패드. 아기 됐어. 마지막으로 앰플을 소개해드릴게요. LANBELLE 울트라 리프팅 EGF 앰플이에요. 짠! 완전 무향이에요. 그냥 무향. 아무 향이 안 나. 진짜 아무 향이 안 나. 탄력, 수분 등 집중 케어가 필요한 곳에 적합한 올인원 앰플입니다. 투명한 완전 물, 완전 물이에요. 완전 물. 아주 살짝 점성이 아주 살짝 있는 그런 watery한 제품인데 바로 얼굴에 발라볼게요. 끈적임이 하나도 없어요. 저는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진짜 이렇게 완전 물제형이에요. 닥터 디퍼런트 시카 메타크림. 이거 진짜 많이 썼어요. 순하고 리치하지 않은데 전혀 끈적임도 없거든요. 근데 이거 바르고 자면 다음날에 광이 나고 무엇보다 너무 저자극이에요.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고 저는 자보도록 할게요. 응, 애기 같아. 안녕. 잘 자요. 안녕.
Morning view. 말이 안 되는 view예요. 진짜 너무 예뻐. 저는 이제 체크아웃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간단하게 화장을 할 거예요. sun care 전문 브랜드 알리에서 신제품이 나왔어요. 모든 크림을 퍼프로 바르고 있어요. 화장이 더 잘 먹는 것 같아가지고 좋아요. 이렇게. 이거는 백탁 현상이 없고 선크림만 발라도 뭔가 피부 표현이 좀 예쁘게 표현된 것 같아요. 한 번 더 발라줄게요. 해가 아주 쨍쨍하기 때문에 이따 해변가를 좀 걸을 거라서 한 번 더 해주고 목에도 발라줄 거예요. 시원해. 목에도 꼼꼼히 발라줍니다. 간단하게 쿠션으로 해주고. 오늘 진짜 빨리 할 거야, 시간 없어. 피부 화장도 그냥 얇게 한 듯 안 한 듯 해주려고 해요. 피부 화장이 진짜 저는 두꺼워 보일수록 좀 별로더라고요. 피부 화장을 안 하거나 차라리 진짜 얇게 하는 게 맞아요. 진짜 밖에 너무 예뻐요. 피부 메이크업을 얇게 해줬지만 좀 지속력을 위해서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투쿨포스쿨 바이로댕 피니쉬 세팅 팩트. 웨지 퍼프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고정이 필요한 부분적으로 무너짐 없이 처음 그대로 완벽 고정이라는 타이틀로 나왔다고 해요. 초미세 파우더라서 완전 밀착이 잘 된다고 합니다. 눈썹이랑 이마 같은데 또. 자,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끝! 고데기도 해야 돼가지고 초간단으로 빨리 끝내고 올게요.
Me off like I'm crazy. I'll find a happy place. I'll bounce right back from it all.
아이라인도 안 해요.
And walk out in the rain, just grateful.
진짜 물틴트 너무 오랜만이야. 사람이 돼가고 있어요. 그다음에 하이라이트.
Day to
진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진짜 빨리 해야 돼요.
be strong
그래도 마스카라는 좀 해줄게요.
heaviness of the grind.
106번. 맨날 발라. 안쪽에. 고데기를 하고 나갈게요. 안녕.
Rain, just grateful for the day. See beyond the Drama, always unafraid.
안녕. 즐거웠어.
Still love who I am when people cut me down. Keep my head so clear with chaos all around and be always okay. I'm steadfast and go ahead, bring it on. Bad stuff's rolling right off. I'll kick it, make it gone. Mind over matter, it's easy to walk out in the rain, just grateful for the day. See beyond the drama, always unafraid. Still love who I am when people cut me down. Keep my head so clear.